안녕하세요. 정희태 가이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부터 시작해가지고 파리 교통 티켓 가격이 좀 많이 변동이 되었거든요. 그러한 정보에 대해서 조금 나누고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큰 변화가 있다고 한다면 첫 번째가요, 지하철과 버스 티켓이 분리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제 지하철이라든지 버스를 계속 이제 티켓 하나 가지고 왔다 갔다 사용할 수가 있었는데 그게 분리가 되었어요. 지금 파리라는 도시는 교통수단이 크게 4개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가 메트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지하철이고요. 두 번째가 RER이라고 해가지고 파리 외곽으로 나가게 된 광역기차. 보통 요 RER 같은 경우에는 공항을 가시거나 그리고 베르사유 공장 같은 데를 가실 때 많이 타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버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트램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 트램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상으로 다니게 되면은 기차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파리 외곽을 연결하게 되는 그 교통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티켓은 두 가지입니다. 메트로랑 그리고 RER을 탈 수 있는 티켓 하나, 그리고 또 하나가 버스랑 트램을 탈 수 있는 티켓 하나, 이렇게 나뉘어지게 돼요. 그래서 그 티켓 구매하는 기계로 가시게 되면은 이게 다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구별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사실 여행자 입장에서는 가장 편리하게 탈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지하철일 것 같아요. 그래서 버스 티켓을 충전하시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메트로, 그 지하철이랑 RER을 탑승하게 되는 그곳을 많이 구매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통 티켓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90분 안에 자유롭게 그 환승이 가능하기는 한데, 요 개념에 대해서 좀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90분 환승이라는 것의 기준은 뭐냐면은 이것을 탑승할 때 쓰고 그리고 지하철을 나가시게 되면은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90분 내에 지하철을 탑승하고 그 안에서 지하철을 그냥 자유롭게 갈아탈 수 있는 게 90분이 한정인 것이고, 나갔다가 다시 탑승하실 때는 무조건 <laughs>
괜찮아, 괜찮아.
지금 카페인데 아침이다 보니까는 요거 뭐지? 물건 같은 거 실어 나른다고 좀 시끄럽네요 갑자기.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찍을게요. 어디까지 했지? 까먹었다.
90분?
아, 90분. <laughs> 그래서 이제 90분 동안은 이제 타서 그냥 최종적으로 나갈 때까지 90분 안에 이제 탑승해야 되는 시간을 뜻하는 것이고, 그냥 나갔다가 다시 됐으면 무조건 다시 티켓팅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한 번 타면 끝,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큰 변화 두 번째가 뭐냐면은 종이 티켓이 사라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카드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크게 이제 그 교통 카드는 나비고라고 해가지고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나비고 이지, 두 번째는 나비고 데꾸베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나비고 리베르테. 이렇게 세 가지인데, 근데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나비고 리베르테 같은 경우에는 후불제 교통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기 프랑스 현지 계좌가 있어야만 돼요.
현지 계좌를 등록해 놓고 그리고 사용하고 그리고 월 말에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그 결산이 되게 되는 후불제 교통카드라서 이거는 여행자분들한테는 별로 해당되지가 않는 이야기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좀 제하도록 하고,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나비고 데쿠베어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월간, 그 다음에 주간, 그리고 하루 교통권을 구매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근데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그 증명사진이 있으셔야 돼요. 증명사진을 소지를 한 상태로 지하철 역사 내려가게 되면 인포메이션 센터라고 해가지고 거기에 일하고 있는 직원들이 있거든요. 직원들한테 가가지고 나 나비고 데꾸베어 만들고 싶어 라고 하게 되면은 사진이나 주시게 되면 만들어줘요. 그리고 이름 적으시고, 그리고 그 전에서 이제 월간으로 출정할 건지 주간으로 출정할 건지 그거 설정하시게 되면은 충전해서 카드를 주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나비고 이지라는 건데 이거를 가장 여행자분들이 많이 쓰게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낮장 교통권, 그 다음에 하루 교통권을 구매할 수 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카드는 그 지하철 역사 내려가게 되면은 기계 있거든요. 그 기계에서 구매가 가능하고 즉시 어떤 걸 구매하실지 티켓 충전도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티켓은 그 교통 티켓은 총 3가지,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나비고 리베르테, 두 번째는 나비고 데쿠베어, 세 번째는 나비고 이지가 있다. 근데 liberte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불제 교통카드니까 제외하고, 데쿠베어는 월간, 주간, 하루 교통권, 그리고 나비고 이지는 낮장 교통권이랑 하루 교통권을 구매할 수 있는 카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세 번째, 가격이 좀 많이 인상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게 올림픽 기점으로 시작해가지고 상당히 조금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지금 낮장 가격 하나 가격이 2.5유로입니다. 그리고 9장까지 충전이 가능하고요. 원래 작년 같은 경우에는 10장 충전하기는 조금 할인 혜택이 있었는데 그것도 싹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한 번에 9장까지 충전이 가능하고 이제 9장 충전하게 되면 22.5유로입니다. 그 다음에 하루 교통권을 구매하시게 되면은 12유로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오를리, 그리고 드골공항 가는 지하철, 그리고 버스, 이 모든 것들은 편도로 13유로씩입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은 가격은 낮장 가격이 2.5유로, 그 다음에 하루 교통권이 12유로, 그리고 들골공항이라든지 이제 그 오를리 공항 할 때는 13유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설명드린 것 바탕으로 여행할 때 나한테 어떤 교통권이 적합할까를 좀 소개시켜 드리게 되면은, 아까 그 하루 교통권이 그 12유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5번 그러니까 이상 지하철을 탑승하거나 할 거다라고 하게 되면은 하루권, 그 나비고 주라고 하게 되는 교통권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그러니까 5번 탑승하게 되면은 얼마지? 12.5유로. 낱장으로 하게 되면 12.5유로니까 하루 교통권 사시는 것이 더 편리해요. 그리고 하루 교통권을 구매하시게 되면 이거는 지하철, 버스 상관없이 다 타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유롭게 다닐 수가 있을 거기 때문에 이 하루 교통권을 구매하시고 사용하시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티켓 구매 시 보시게 되면은 기계에 파리 비지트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그냥 무시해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가격이 좀 더 비싸고 공항까지 가는 티켓이 포함인데 이게 하루 교통권 플러스 공항이 25유로가 되는데 이거는 29.9유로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해가 되진 않기는 한데 어쨌든 좀 비싸니까 이거는 제외하고, 그래서 하루에 버스, 지하철을 다 탈 거고 5번 이상 탈 거라고 한다면 하루 교통권을 구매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주일 교통권은 가격이 31유로 60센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3일 이상 파리에서 머무를 거다라고 하시게 되면은 사실 일주일 나비고를 사시는 게 훨씬 더 적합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조금 주의사항이 있다고 한다면은 일주일권 같은 경우에는 매주 월요일에 시작해서 일요일에 끝납니다. 그래서 화요일날 구매하셔서도 무조건 일요일에 끝나요. 금요일날 구매하셔서도 일요일에 끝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일이 어떻게 되는지를 잘 보시고 나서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일정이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이라고 하게 되면은 하루 교통권을 3번 사시는 것이 더 낫죠. 왜냐면 일주일권을 그럼 2번을 사야 되는 꼴이 되는 거니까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 생각하시고 일주일 나비고는 31.6유로, 그리고 한 달 나비고 같은 경우에는 88.88유로 80센트. 그래서 요즘에 한 달 사기 같은 것도 많이 하시니까 그런 분들은 한 달 나비고 구매하시게 되면은 베르사유 궁전이라든지 저기 외곽 같은 경우도 다 나갈 수가 있을 거니까 요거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작년 같은 경우에는 베르사유 궁전 갈 때 티켓이 따로 있었거든요. 근데 2.5유로짜리 낱장 티켓으로 베르사유까지 갈 수 있게끔 바뀌었어요. 그래서 베르사유 갈 때도 그냥 하루 교통권으로 갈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그리고 지금 인터넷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어플리케이션 검색하실 때 나비고 뜨게 될 겁니다. 그거 다운 받으시고 그 다음에 회원가입 같은 거 하시게 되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들 다 구매 가능하고, 그리고 핸드폰으로 충전해 가지고 바로 바로 이렇게 쓸 수 있긴 하거든요. 핸드폰으로 충전하는 것을 저는 많이 권해드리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게 오류가 좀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가끔 제가 현장에서 이제 손님들을 만나게 되면은 가장 많이 토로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이게 충전을 했는데 안 된다. 이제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그냥 인터넷이라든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가 제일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프랑스는 그런 게 조금 부족하지 않나. 그래서 저는 현장에서 나비고 그 카드를 만드셔가지고 충전해서 쓰시는 것이 가장 확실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공항 가실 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많이 고민하시게 되는데, 저는 공항 가시는 건 그냥 택시 타시는 걸 많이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학생 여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돈도 많이 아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뭐 버스라든지 지하철 그냥 13유로면 가니까 그걸 이용하셔도 괜찮긴 하지만은 저는 여행의 마무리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행의 마무리가 힘들면은 그 여행을 힘들게밖에 기억에 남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행의 마무리는 좀 깔끔하게 끝내는 게 좋으니까 택시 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 공항까지의 택시비를 좀 말씀드리게 되면은 그 파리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세느강이 흘러가게 되는데 세느강은 동에서 서로 흐르게 되거든요. 근데 흐르는 방향 중심으로 강동이랑 강서를 나누게 되는데 강도 쪽, 그러니까 파리 위쪽 지역에서 드골공항까지는 56유로, 그리고 강 밑쪽, 그러니까 강 서쪽에서 드골공항까지는 65유로입니다. 그 다음에 오를리 공항까지는 강동쪽, 그러니까 파리 위쪽에서는 44유로, 그리고 강서쪽, 그 파리 남쪽에서는 그 가격이 36유로입니다. 근데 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그 짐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조금 더 추가가 될 수 있으니까 요거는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요즘에 우버라든지 뭐 볼트라든지 이런 어플리케이션 이용해가지고 택시를 그 이용하시는 것도 되게 많기는 할 건데 요거는 이렇게 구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파리에서 운영되고 있는 그 위에 달린 택시라고 적혀 있는 것들은 버스 전용 차선을 달릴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교통체증이 있는 시간대에는 그 택시라고 적혀 있는 거 타신 것이 더 정확하실 거예요. 좀 더 빠르게 가실 수가 있을 거고, 그 외에 조금 난 새벽 시간대에 좀 빠르게 이동해야 되고, 그러니까 좀 편하게, 그러니까 내 숙소 앞까지 오는 걸 좀 하고 싶어 라고 하게 되면은 우버라든지 볼트를 이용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교통체증이 있을 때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참고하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게 되면은 파리에서는 그 택시 이용하실 때 아무리 짧게 가셔도 최소 비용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2024년 그 기준에 썼을 때 최소 8유로를 지불하셔야 되더라고요. 그리고 뭐 짐 추가가 되게 되면 그런 것도 좀 추가될 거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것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요, 교통권 잘 구매하시고 즐겁고 안전한 파리 여행을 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